선행아, 우리 이제 뭐 하고 놀까?
응? 음, 좀만 쉬자. 너무 더워 죽겠어.
그래, 알았어. 그럼 조금만 쉬자.
루태야, 요즘에 말이야. 우리 엄마가 일이 바쁘다고 안 놀아준다?
그래? 우리 아빠도 요즘에 많이 바쁘신 것 같던데.
그래? 근데 루태야, 너희 아빠는 무슨 일 하셔?
음, 예전에는 우주연구센터? 거기 다니셨던 것 같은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 집에 가서 한번 물어봐야겠다.
아휴, 아빠 왔다, 루태야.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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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 아빠 다녀오셨어요? 아빠, 아빠, 저 근데 물어볼 게 있어요.
어, 어? 아유, 어떤 건데?
아빠, 아빠는 무슨 일 하셔요?
어? 아, 어, 그, 아, 그냥 그, 어디 저기 회사 다녀.
어, 정말요?
어.
우주, 음, 그렇, 알겠어요.
어, 아유, 루태야, 아빠가 오늘 많이 피곤해서 그런데 아빠 먼저 좀 잘게.
네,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그래, 루태도 잘 자렴.
네,
루태 일어났니, 루태야? 루태야.
네,
아, 아빠가 오늘 먼저 나가야 해서 먼저 갔다 올게. 어, 루태도 여기 쉬고 있으렴. 다녀오마.
네, 안녕히 다녀오세요, 아빠.
그래, 그래, 그래.
음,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선행이랑 아침 일찍부터 놀까? 선행이가 어, 어디쯤 왔을라나? 어?
야,
선행아, 너 왜 여기 있어?
오늘 쉬는 날이잖아. 그래서 너랑 놀려고 너희 집 찾아왔지.
어, 그래? 나도 마침 너 만나러 가려고 했는데 잘 됐다. 우리 오늘 뭐 하고 놀까?
음, 유티야, 너희 집 오는 길에 저기 앞에 재밌는 인형탈 있었는데 가볼래?
인형탈?
응, 조금 징그럽긴 했는데, 음, 일단 가보자.
그래, 가보자. 오, 인형탈이다.
저기 저거 저거야 저거 개구리 인형탈인가 보네.
오, 그러니까 우와, 깨구리 인형탈이야. 오, 어, 야, 왜 때려?
에이, 이거 때려도 아무것도 안 한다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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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사냥이다. 루태야 같이 하자.
어, 에이, 선행아, 이러지 말자. 아무리 인형탈이라도 때리는 건 나쁜 거야. 그냥 우리 집에서 다른 거 하고 놀자.
에이, 재밌었는데. 음, 알겠어.
응, 안 돼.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개, 개구리 안녕.
미안하다고 해, 개구리탈한테. 아이, 미안하다고 하라고.
아이, 아이, 아, 어, 쏘리해.
미안해.
가자.
가자, 얼른.
아휴, 아유, 루태 녀석이 밖에 나와서 이거 돌아다닐 줄이야. 아, 오늘 쉴 줄 알았는데. 아유, 탈 쓰고 있어서 다행이네. 아, 그나저나 이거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아유, 탈 쓰고 있었더니 쪄 죽겠네. 아휴.
너, 아까 선행이가 때렸으니까 인형탈 쓰신 분한테 제대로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제대로 사과해야지. 저기 죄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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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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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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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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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뭐야, 저 인형 뜬 사람이 왜 우리 아빠야? 어? 우리 아빠는 분명히 일 있어서 나간다고 했는데, 회사 다닌다고 했는데, 어떡하지? 아빠한테 아빠 인형탈 쓰고 있는 거 봤다고 말해야 되나? 어, 아니야. 아빠가 괜히 나 때문에 고생하실 것 같으니까 말하지 말자. 어, 근데 아빠가 왜 인형탈을 쓰고 있었지?
어, 아유, 루태가 혹시 눈치챈 건 아니겠지? 루태야, 아빠 왔다.
어? 어, 루테야, 너희 아빠 오셨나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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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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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다, 다녀오셨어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어유, 선행이도 있었니?
네, 아저씨, 전 이만 집에 가볼, 아, 아, 아니, 아, 밥 안 드세요?
아, 밥 먹고 싶니?
밥,
어디 보자, 잠깐만.
아,
밥에 재료가 이거 잠깐만.
아, 아, 아니에요. 그냥 집 가서 먹을래요. 엄마가 해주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아이 그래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루태 안녕.
어, 자, 잘 가.
잘 가거라.
어,
어유 참.
어, 아, 아, 아빠.
안녕.
안녕 안녕. 어유 참 밝은 친구야.
아, 아빠, 저 근데 구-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 어유 뭐가 궁금하니?
아빠 우주연구센터 같은 데 다닐 때는 어떠셨어요?
우주연구센터? 아이, 갑자기 그건 왜?
그냥요.
음, 그때는 아빠가 좋아하던 일이기도 하고 항상 이제 우주연구하면 재미도 있어가지고 잘 다녔었지.
그, 그럼 지- 지금 일은 어때요?
아, 음, 어, 우주연구센터 다닐 때도 좋았지만, 아니 지금 아빠가 선택한 게 후회되진 않는단다. 아니 지금 이렇게 루테랑 사는 게 아빠는 이거 훨씬 행복해.
진짜요? 그쵸?
그럼 그럼. 아니 루테 아직 밥 안 먹었지? 아빠가 이거 금방 밥 해줄게. 기다리렴.
네, 네.
음, 어휴, 뭐 편지 온 거 있나? 어, 이건 뭐지? 귀하의 능력을 필요로 하여 우주 천문학 교수로 스카우트하고 싶습니다. 어! 어이, 어이, 이게 웬일이야? 어이, 루테야! 루테야! 루테야!
어,
루테야, 일어나 보렴.
아, 아, 아빠, 뭐, 무슨 일이세요?
아이, 아빠가 그 예전에 우주연구센터에서 일했었잖아. 아이, 거기서 일하던 경력이 인정이 돼가지고 아빠를 우주천문학 교수로 스카우트하고 싶다구나.
네. 에? 정, 정말요? 아, 아빠 축하드려요!
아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루테야 고맙다. 우리 오늘 외식이나 할까?
네!